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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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말끝이 다 내려왔. 아, 요거는 혹시나 이제 몰라서 나중에 조금 묽으면 여분으로 쓰려고 가져온 것이고요. 미끼. 제일 먼저 이제 채비를 다 하신 다음엔, 아니 이제 채비를 하기 전이라도 이렇게 밑밥을 쳐서 잡어들의 어떤 반응도, 잡어의 종류, 잡어의 양, 이런 걸 먼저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잡어들이 밑밥을 치자마자 막 뜬다. 그 경우에는 벵에돔도 떠서 물 가능성이 크고, 지금은 보니까 아직까지 잡어들이 안 보이는 걸로 봐서는 지금 잡어가 많지 않거나 많이 안 뜨는 상황이에요. 이럴 경우에는 조금 깊이 노려주시는 게 좋다. 벵에돔도 이제 안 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단 잡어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잡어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는 일단 가까이부터 한번 노려보다가 가까이에서 이제 미끼가 따먹히면 조금 더 멀리 노려주시고, 또 미끼가 안 따먹히더라도 전혀 입질이 없다 그러면 또 조금 더 멀리 쳐서 좀 깊이 내려주시고, 자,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잡어들이 이제 조금 보이네요. 자, 이런 식으로. 요거보다 조금 작게 다셔도 되고, 하여튼 벵에돔 미끼는 작게 다는 게 좋습니다. 작게 다는 게. 왜 작게 다는 게 좋으냐? 작게 달수록 잡어들한테 덜 따먹힙니다. 그리고 이게 그 작다고 해서 뭐 벵에돔이 어, 발견하지 못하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그래서 항상 미끼는 작게 다시고, 어, 일단 낚시를 하실 땐 처음에는 밑밥을 먼저 던지세요. 한 세 주걱 정도.
그 다음에 이제 찌를 그 밑밥보다 약간 멀리. 예. 요거는 이제 잡어가 적으면 적을수록 찌 근처에 던지면, 아, 밑밥 근처에 던지면 되고, 지금 잡어가 많거든요. 이 경우에 그 찌 밑밥 던지면 바로 근처에 던지면은 그 금세 이렇게 그 미끼가 따먹히고 없어요. 그래서 항상 밑밥을 준 곳보다 어, 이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한 이, 삼 미터 이상, 뭐 아주 멀리는 한 오, 육 미터 이상 멀리 바깥에 던져 가지고 깔아앉은 다음에 조금 조금씩 당겨드리는 그런 식으로 낚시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한 이십 초 정도, 삼십 초 정도 기다려보고, 이제 회수를 해서 이제 미끼가 따먹혔는지 안 따먹혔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. 이제 잡어가 어느 정도 거리까지, 어느 정도 수심까지 들어가 있다는 걸 확인하셔야 되니까. 여기서 이제 한번 살 건져 보겠습니다. 예, 미끼가 없어요. 없죠. 예. 그러면 잡어가 저 정도 거리, 방금 찌를 던진 저 정도 거리까지는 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. 그러면은 더 멀리 던져야 되겠죠. 아까보다 한 오, 육 미터 이상 더 멀리 던졌습니다. 그리고 다시 밑밥을 근처에다가 앞쪽에 찌 주변에는 던지지 마세요. 잡어가 있을 때는 찌 주변에는 밑밥을 던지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그 밑밥이 찌 있는 데까지 다 나가버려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벵에돔 낚시할 때 이제 밑밥과 미끼가 이제 동조가 돼야 된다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, 그거는 잡어가 별로 없는 상황, 아니면 잡어가 있어도 벵에돔이 더 많은 상황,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뭐, 어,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런 상황이 많아요. 그래서 밑밥과 미끼를 동시에 시켜서 낚을 수가 있는데, 우리나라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, 어, 그리고 특히 이제 가파도 마라도 시 같은 경우에는 잡어들이 상당히 멀리까지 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밑밥하고 미끼를 동조시켜 가지고는 그 잡어 성화에 벵에돔 낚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해거름, 해창에 이제 잡어가 줄어들 때, 그때는 이제 찌를 가까이 던져서 밑밥하고 찌하고 거리를 좁혀서 이제 동조를 시켜서 낚으면 되는데, 그 전까지, 낮에는 밑밥을 쳐놓고 멀리 던져 가지고 낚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좀 기다렸으니까 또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. 조류가 조금 절로 가네요.
예, 지금 미끼가 나오죠. 예, 미끼가 나오죠. 자, 요 거리까지는 없다는 소리예요. 요 거리까지는. 자, 다시 한번. 그러면은, 아니, 밑밥은 가까이 뿌리고 찌는 멀리 던지면, 그 뭐 벵에돔이 그 밑밥 있더라도 그 밑밥 근처에 오지 그 멀리 있는 미끼를 물겠습니까? 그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, 어, 큰 벵에돔은 밑밥을 뿌려서 요 앞에 그 잡어나 작은 벵에돔들이 있어도 쉽게 가까이 접근 안 합니다. 바깥에 있어, 바깥에. 바깥에 있으면서, 바깥에 있지만은 이 밑밥에 그 잡어나 작은 고기들이 반응하는 걸 자기가 느낍니다. 그래서 뭐 내가 벵에돔 입장이 안 돼봐서 모르겠지만은, 야, 뭔가 지금 부산해졌다. 뭔가 지금 먹을 것이 이, 이 바다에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밑밥을 그 멀리 안 쳐도 이 가까이에 있는 잡어들이 밑밥에 반응해서 막 움직이면은 멀리 있는 벵에돔들 그게 반응해서 움직입니다. 약간 뜨기도 하고. 그래서 바로 앞에만 계속 밑밥을 주고 던, 미끼는 멀리 던져도 멀리 있는 그 미끼를 벵에돔이 물어요. 그래서 잡어가 많을 때는 원래는 정석대로하면 뭐 발 밑에 잡어형 주걱 뭐 한 뭐 서너 주걱, 멀리 이제 그 이제 동조형 밑밥 한 주걱 뭐 요렇게라도 하는데, 잡어가 많을 경우에는 동조형 밑밥을 전혀 안 주고 발 밑에만 주고 해도 멀리서 벵에돔이 낚입니다. 그러면은 뭐 밑밥 안 줘도 되지 않습니까? 어차피 뭐 밑밥 주나 안 주나, 어? 밑밥 안 준다 해서 벵에돔 낚이면. 근데 밑밥을 전혀 안 주면은 저 바깥에 있는 벵에돔이 떠지거나 움직이질 않아요. 어쨌든 밑밥을 앞에 줘서 이 물속을 뭔가 부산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일단 낚시를 시작한 처음에는 뭐 동조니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좀 밑밥을 약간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주십시오. 예. 침묵, 어, 상태에 있던 바다를 깨워야 되니까. 밑밥이 안 들어가면 바다는 평온하죠. 그 평온한 바다에 뭔가 움직임을 주고 긴장을 주고 하는 것은 밑밥의 역할이에요. 고기를 흥분시키는 거죠. 예, 밑밥에, 어, 밑밥에 이제 삼 대 역할이 있는데, 첫째가 이제 그 흥분, 둘째가 부상, 셋째가 집어. 어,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흥분이, 일단 흥분. 밑밥을 뭐 엉뚱한 곳에 뿌려도 괜찮아요. 일단 잘 뿌리든 잘못 뿌리든 밑밥이 들어가야지만이 고기들이 흥분을 하고 움직이면서 내 미끼를 발견할 가능성이 커집니다.
그래서 아, 나는 밑밥을 조류도 못 보고 밑밥을 잘 못 뿌리는데, 야, 밑밥 잘못 뿌리면 독이 된다더라. 아, 나 그냥 밑밥 안 치고 낚시해야지. 그러시면 안 돼요. 잘 못 뿌린 밑밥이라도 안 뿌린 밑밥보다는 낫습니다. 그래서 밑밥은 반드시 뿌려야 되고, 정 어디에 뿌려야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앞에 뿌리시면 돼요. 앞에. 앞에 뿌리도 멀리 있는 벵에돔이 반응을 하고, 또 조류가 흘러가면은 요 중에서 요, 어, 수천 조각 중에서 두세 조각이라도 흘러나갑니다. 그러면 그, 그 두세 조각의 고기가 움직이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. <laughs> 긴 꼬리 잡았다.
그리고 밑밥을 앞에서 찌는 멀리 있어요.
응. 밑밥은 앞에다 주고,
네?
찌는 그거 약간 바깥으로.
물이 나가서 그런 거냐요? 아니면은.
앞에는 잡어가 너무 많으니까.
근데 밑밥을 찌는데 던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야 뭐, 밑밥하고 맨날 동조시키라고 말씀하잖아요.
그거는 잡어가 없을 때 이야기지.
아, 동조는?
응.
아, 분리시키는 소리예요, 그거는?
그렇지. 잡어가 없을 때는 여기 밑밥을 이렇게 이제 쳐가지고 찌를 던진 다음에 이제 밑밥으로 당겨 들어가지고 딱 맞추면 되는데, 잡어가 지금 보면 잡어가 보이잖아.
예? 예. 많아요. 예, 예.
이런 상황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분명히 잡어는 따먹히니까 잡어는 약간 바깥으로. 근데 얼마나 바깥으로, 이 미터 바깥에 할지 오 미터 바깥에 할지는 잡어의 양을 봐서.
아, 아, 아,
그래서 안 따먹히는 하는 밑밥에서 가까우면 좋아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그 거리 조절이 중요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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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너무 멀리 던지면은 밑밥, 어, 저, 잡어한테 안 따먹히지만 입질 확률도 줄어들고, 붙이면은 이제 확률은 높아지는데 따먹기 위험이 높아져.
너무 분리되고. 아, 예, 예, 예.
그 아슬아슬한 경계를 찾아야 돼, 자기가 낚시를 하면서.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어. 왔어. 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 오, 부실이 아닌 것 같은데? 걸렸나? 왜? 빨렸어, 빨렸어.
바늘이 빠졌네요. 뭘까? 어. 봤어. 와. 아, 뭐야. 아, 부시리 같은데? 부시리 같아. <laughs> 부시리 같아, 부시리. 부시리 같아, 아마. 야, 날라갔어. 한 번 힘쓰니까 날라가 버려. 자, 이 호줄로 바꿔서 부시리든 뭐든 한번 잡아내 보겠습니다. 야, 멀리 가보라, 뭐. 그래도 부시리 덕분에 지금 요 고, 어, 잡어들이 지금 이십, 한 이십, 이십오 미터까지는 나가는데 그 바깥으로는 조금 덜해요. 지금 찔 한 사십 미터 가까이 던졌는데 저 정도까지는 잡어가 없습니다, 지금. 예, 그래서 이제 일단 먼 거리이긴 하지만 어쨌든 동조밑밥으로 근처에 붙여가지고 고기를 띄울 수 있으니까 완전 악조건은 아니에요. 예. 이 부시리가 설치면, 어, 벵에돔도 이제 부시리 피해서 좀 움츠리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잡어가 이제 바깥으로 못 빠져나가니까 또 그런 거는 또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아싸. 우와. 아이씨. 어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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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라. 어이라, 어이라. 아, 뭐이고, 이래. 이거 하나 같은데?
우와. <laughs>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자, 삼십 조금 넘는 긴꼬리 벵에돔 한 마리. 자, 삼십 한 삼, 사 정도 되겠습니다. 야, 역시 긴꼬리 벵에돔이라고 힘맛, 손맛이 좋네요. 자, <laughs> 야, 남녀군도의 오자 벵에돔 손맛 못지 않습니다. 가는 줄로 하니까. 지금 목줄만 이호로 바꾸고 나머지 채비는 똑같습니다. 제로 알파치에 목줄 한 발 지금 반 정도 조금 더 되고, 어, 봉돌 안 달고 벵에돔 바늘 사 호에 예, 크릴 한 마리, 크릴 뭐 머리 떼고 꼬리 떼고 몸통만 달아서 지금 천천히 내리고 있어요. 자, 오늘 강풍 속에서 바람을 피해서 여기 이제 주성에 잠깐 내려서 뭐 여러 가지 채비하는 것도 조금 보여드리고 또 낚시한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에, 고기는 뭐 <laughs> 역시 잘 안 나오네요. 그래도 아까 낮에는 뭐 부시리도 물고 뭐 긴꼬리 벵에돔도 뭐 짜잘한 거라도 한두 마리 물더니 해창이 다가오니까 아, 전혀 지금 작은 뭐 입질이 없습니다. 보통 수온이 낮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기거든요. 자, 오늘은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조류가 좀 잘 가는 포인트, 내일은 날씨가 좋으니까 잘 가는 포인트 내려서 제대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